이번 시간에는 칼국수 만들겠습니다. 재료는 호박, 표고버섯, 멸치, 파, 마늘, 실고추, 밀가루, 소금, 간장, 참기름, 설탕 필요하고요. 처음에 우선 하실 거는 육수를 내야 되기 때문에 멸치 먼저 손질을 하셔야 되는데요. 멸치는 머리하고 내장을 제거해 주세요. 어, 머리랑 내장 제거해 주시고 내장 제거해 주시고 우선은 마른 팬에 멸치를 한번 볶아서 국물 맛을 진하게 하고 그 다음 비린 맛을 조금 없애줄 거예요. 볶아주시고 여기에 이제 물 넣으시면 됩니다. 육수 내주시고 파, 마늘, 짜투리 넣고 육수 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이제 밀가루 반죽해서 칼국수 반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밀가루 쓰실 거고요. 밀가루는 덧가루로 사용하실 거 조금 남겨주시고 체에 한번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금 살짝 간 해주시고요. 물을 한 번에 넣으시는 게 아니라 조금씩 넣으시면서 반죽을 해주세요. 그래서 벽에 붙어있는 거 없이 밀가루 반죽 해주세요. 하셔서 옆에 붙어있는 거 없이 이렇게 밀가루 반죽 해주시고요. 네, 이제 조금 있다가 육수 끓이고 부재료 다 볶은 후에 밀대로 밀어서 칼국수 면 만들 거예요. 그래서 비닐에 감아서 숙성시켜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묶어서 숙성시켜주시고 어, 육수 이제 끓여지는 동안에 끓으면은 중불로 줄여서 은근하게 끓여주시고요. 너무 오랫동안 끓이면 비린맛이랑 텁텁한 맛 생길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우러나면은 면보에 걸러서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제 들어가는 부재료 보시면 호박 있는데 호박은 돌려깎기 하셔가지고 채 썰어주시고요. 소금 살짝 뿌려서 절여주시고요. 표고버섯은 불린 표고버섯 기둥 제거해주시고 이게 두껍기 때문에 비스듬하게 잘라서 포 뜨듯이 잘라주시고 채 썰기.
끓어오르면 중불 정도로 줄여주시고 거품 생기면 거품 걷어주세요. 그래서 물 준비하셔가지고 요렇게, 그다음에 보시면 표고버섯 양념, 간장, 설탕, 참기름, 간장에 반, 그 다음에 참기름 하셔서 표고버섯 보시면은 뽀얗게 육수가 나면은 이제 체랑 면보 이용하셔서 눌러주세요. 육수 끓인 거 다시 냄비 담아서 프라이팬 준비하셔갖고 호박이랑 표고 볶을게요. 그래서 표고는 이렇게 양념해놓고 볶으시면 되고요. 호박은 수분이 생겼으면 수분 조금 제거해주시고 볶아주세요. 호박 볶아주시고요. 그리고 표고버섯도 볶아주세요. 아까 전에 준비했던 육수 다시 올려주시고 이제 면 밀 거예요. 그래서 면은 두께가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하셔야 되고 폭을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썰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맞춰서 해주시고요. 혹시 도마가 수분이 있으면 도마 치우고 바닥에서 하셔도 되고요. 도마가 수분이 없으면 저는 이제 도마 위에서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놓은 아까 전에 숙성시켜놓은 밀가루 반죽을 꺼내시고 덧가루 준비하셔가지고 뿌려주시면서 한 번 더 치대서 매끈하게 해주시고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밀겠습니다. 그래서 달라붙지 않게 앞뒤로 돌려가면서 밀어주세요. 그래서 밀가루 반죽이 거의 될 쯤에 이제 육수물에다가 끓여가지고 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육수 끓일 수 있게 다시 불 켜주시고 나머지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얇게 밀어지면 썰어주시기 전에 안에다가 밀가루 좀 뿌리시고 차곡차곡 하셔가지고 영 점 삼 센티미터 썰어주시면 됩니다. 해주시고 면을 풀어주세요. 그래서 덧가루를 많이 사용하시면 사실은 이게 펼치기 좋아서 편하시겠지만 나중에 멸치 육수가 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준비해 주시고 육수 간장으로 색 조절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금으로 간 하시고 끓는 상태에서 면을 넣겠습니다. 지금 면이 위로 떠오르면 다 익은 거고요. 면이 떠올라서 다 익으면 불 끄시고요. 만약에 육수가 너무 탁해졌으면, 젓갈을 많이 쓰셔서 육수가 너무 탁해졌으면 면 먼저 건져내시고 육수를 한 번 더 면보랑 채 이용하셔서 걸러주신 다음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준비했던 호박이랑 그 다음에 표고버섯 볶은 것을 올려주시고 위에 실고추 이렇게 하시면 칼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